군산시의회 새만금 특별위원회 위원장 김영일 의원입니다. 먼저 군산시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는 김우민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이백칠십칠 회 군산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 안건으로 상정된 새만금 국가산업단지 알이백 산단 지정 촉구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안 이유는 지난 칠월 대통령실은 알이백 산업단지 조성을 위한 규제 재료를 담은 특별법 제정 추진을 발표하였고, 팔월에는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의 서른아홉 번째 국정과제로 재생에너지 중심 에너지 대전환 알이백 산단으로 지역 균형 성장 지원이 포함되었습니다. 이에 군산시의회는 새만금 일원에 구축 중인 대규모 재생에너지를 활용하여 이미 알이백 선도 사업이 진행 중인 새만금 국가산업단지를 알이백 산단으로 지정해 줄 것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본 건의안이 만장일치로 가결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각별한 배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건의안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만금 국가산업단지 알이백 산단 지정 촉구 건의안. 정부는 탄소 중립 실현과 재생에너지 중심의 에너지 재전환이라는 시대적 과제에 발맞추어 알이백 산업단지 조성을 최우선 정책과제로 추진하고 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 산업통상자원부를 중심으로 관계부처 합동 티에프를 출범시켜 알이백 산업단지 및 에너지 신도시 조성과 지원에 관한 특별법 제정을 추진하는 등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고 있다. 이에 따라 전국 각지에서 알이백 유치를 위한 치열한 경쟁이 전개되고 있는 가운데 군산시의회는 알이백 산업단지의 최적지인 군산 새만금 국가산업단지가 조속히 알이백 산단으로 지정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군산 새만금 지역은 알이백 유치를 위해 필요한 입지 조건, 재생에너지 공급 기반, 산업 인프라, 정책 수요 등 모든 조건을 충족한 전국 최고의 입지로 평가되고 있다. 첫째, 새만금 지역은 약 칠 기가와트 규모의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이 이천삼십 년까지 계획되어 있으며 이미 삼백 메가와트 규모의 육상 태양광이 가동되고 있다.
또한 군산 앞바다에는 일 기가와트급 해상풍력 집적화 단지가 공공주도로 추진되고 있으며 대규모이면서도 안정적인 재생에너지 공급 기반을 확보하고 있다. 둘째, 새만금 국가산업단지 오육공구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국내 최초로 스마트 그린 국가시범산단으로 지정되어 이미 알이백 선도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알이백 산업 생태계 조기 구현이 가능하고 이는 곧바로 사업을 착수하고 실질적 성과를 창출할 수 있는 강점이 있다. 셋째, 새만금은 항만, 공항, 철도의 트라이포트 물류망과 종합 보세구역 지정, 각종 투자 인센티브 등 글로벌 기업이 요구하는 투자 물류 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알이백을 기반으로 한 글로벌, 글로벌 산업 생태 조성이 가능한 최적지로 평가받고 있다. 이에 군산시의회는 지역이 주도하는 탄소 중립 산업 생태계 조성과 기후위기 대응, 경제 성장, 국가 균형 발전이라는 국가적 삼 대 과제 동시 실현을 위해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하나, 정부는 새만금 국가산업단지를 알이백 산단으로 조속히 지정하라. 하나, 정부는 기업의 에너지 대전환을 참여를 촉진할 수 있도록 알이백 참여 기업에 대한 과감한 지원책을 마련하라. 하나, 정부와 국회는 알이백 산업단지 및 에너지 신도시 조성과 지원에 관한 특별법을 신속히 제정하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일 군산시 의원 일동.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